쓰리디 티비, 쓰리디 애니메이션, 쓰리디 프린터. 오늘날 미디어는 삼 차원 입체 데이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 구본기 박사팀의 스테레오 영상을 이용한 쓰리디 얼굴 복원 및 출력 서비스 기술은 바로 이러한 시장의 니즈에 꼭 맞는 기술이죠. 본 기술은 두 대의 스테레오 카메라로부터 얻어지는 영상을 이용하여 사실적인 아바타를 생성하는 기술입니다. 먼저 두 장의 영상을 분석하여 깊이 차이를 나타내는 변위맵을 생성하고 이를 이용해 쓰리디 얼굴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하지만 생성된 쓰리디 데이터는 얼굴의 전면부 정보만 가지고 있으며 지나치게 복잡하고 용량이 커 활용도가 떨어지는 문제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일반적으로 많은 수작업이 요구되는데 연구팀은 얼굴의 윤곽을 결정짓는 핵심 파라미터만 추출한 후 이를 참조용 쓰리디 표준 얼굴의 형태를 전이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오히려 더 사실적이고 매끄러운 쓰리디 얼굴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된 거죠. 여기에 질감 색조 일치 작업이 추가되면 완벽한 쓰리디 얼굴 모델이 완성됩니다. 본 기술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 데이터를 이용한 애니메이션 동영상, 쓰리디 프린팅, 쓰리디 홀로그램 출력 데이터 자동 생성 모듈까지 추가해 상업적 활용도를 극대화했습니다. 본 기술과 경쟁 관계에 있는 영국 디멘셔널 이메이징사와 스위스 이티에이치 연구소의 기술은 고가의 디에스엘알 카메라 여러 대를 정밀하게 설치해야 하고 조명 제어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숙련된 작업자의 장시간에 걸친 수작업이 반드시 필요하죠. 반면 본 기술은 별다른 조명 없이 저가의 웹캠 두 대를 이용한 스테레오 정합 방식으로 단 십 초 만에 쓰리디 얼굴 데이터를 생성해냅니다. 전 공정이 수작업 없이 자동으로 이루어진다는 것 또한 상용화에 있어 매우 큰 장점이 되고 있죠.
높은 산업적 가치를 보호하기 위해 본 기술은 현재 국내외 세 개의 특허 등록을 완료한 상태이며 분야별 맞춤형 기술 이전을 위해 추가적으로 각 세부 기술에 대한 아홉 건의 특허를 출원 중에 있습니다.
쓰리디 복원 기술은 저가의 어, 웹캠과 같은 카메라를 활용하여 기존의 제품에 비해 십분의 일의 가격 경쟁력을 가지며 또한 전체 공정이 수작업이 없이 자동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결과는 고품질의 어, 아바타를 생성하므로 쓰리디 프린팅, 애니메이션 제작 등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아바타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쓰리디 애니메이션과 동화책, 이북, 게임 등을 통해 이미 그 산업적 가치를 검증한 본 기술은 이미 국내는 물론 중국 엔터테인먼트 기업의 기술 이전을 시작했으며 다양한 활용 연구를 통해 그 산업적 가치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